안녕하세요. 영화비평 중독과 해독입니다. 오늘은 놀랄만한 기록을 세웠다고 할까요? 성과를 낸 92회 아카데미 시상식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려 합니다. 많은 분들이 시상식을 아마 생중계로 보셨을 건데요. 그 생중계를 보면서 가장 놀랐던 것은 아무래도 마지막 작품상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 역시 작품상을 기생충이, 그러니까 보수적인 백인 중심의 아카데미에서 정말 먼, 말 그대로 Far East라서 극동의 한국 감독에게 그 작품상을 줄 것이라고는 감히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수상 결과를 접하고 충격을 받으셨는데요. 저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지난번에 그 시상식을 예상하면서 제가 아마 그 외국어 영화상, 그러니까 국제 장편 영화상은 수상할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예상처럼 수상을 했죠. 그리고 아무래도 각본이나 미술 분야에서 한 부분 정도는 가능하지 않을까 했는데 역시 각본상을 수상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가 기생충이 갈 수 있는 최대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감독상을 수상했고 그 다음 작품상까지 수상했습니다. 그 2020년 아카데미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수상한 작품은 결국 기생충이 되었고요. 빅5라는 5개 부분 중에 3부분을 기생충이 쓸어가는 그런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시상식장의 분위기였죠. 많은 미국인들이 진심 어린 축하를 해주는 그런 분위기를 보면서 아카데미가 정말 많이 변했구나 하는 생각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번 아카데미 시상식을 보면서 많은 기록들이 쏟아졌는데요. 대부분은 기생충을 둘러싼 기록들입니다. 제일 먼저 나온 것들이 92년 아카데미 역사에서 최초로 비미국 영화가 작품상을 수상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작품상 수상이 그만큼 충격적인 것입니다. 또 하나는 이 영화가 외국어 영화상, 그러니까 국제장편 영화상과 감독상과 작품상을 동시에 수상한 작품이라는 것이죠. 이 기록 역시 무척이나 놀라운 것이고요. 더 나가면 기생충은 제가 가장 주목한 것인데요. 기생충은 놀랍게도 칸 영화제에서 황금종려상을 수상했고 그 다음 아카데미에서 작품상을 수상했습니다. 이 기록은 단 한 번밖에 없었는데요. 이 기록이 놀라운 것은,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놀라운 게 아니라 이 기록이 받아들이기 어려울 만큼 충격적인 것은 두 부분이 너무너무 다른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가령 칸 영화제는 미국 영화 산업에 맞서서 유럽의 어떤 예술 영화 또는 어떤 실험 영화, 진보적인 영화의 이론적 교두보 역할을 하는 곳이 바로 칸 영화제입니다. 그 칸 영화제에서 황금종려상을 탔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대중성보다는 작품성, 예술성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그런 것들을 인정해주는 하나의 어떤 인지표 같은 것이죠. 거기에 비해서 아카데미 작품상은 가장 미국적인 영화, 그러니까 미국 장르 영화의 최고치 작품들을 이렇게 수상하는 대중성을 갖추고 있는, 그러면서 미국이 선호하는 그런 예술적 특징들, 산업적 특징들을 보여주는 그런 작품이 수상하는 것입니다. 제가 볼 때 두 개가 공이 한 작품 속에 담기기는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기생충의 수상이 굉장히 충격이었습니다. 그리고 의문이 들었습니다. 과연 기생충의 그 무엇이 유럽 예술 영화의 최고점을 찍게 하고 또 한편으로는 미국 대중영화의 가장 중심부로 나갈 수 있도록 만들었는가. 그 부분이 저는 앞으로 비평가들이 기생충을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비평해야 될 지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기생충을 우리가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볼 때 미국이나 유럽 사람들이 기생충을 선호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봉준호 영화가 가지고 있는 가장 기본적인 특징인 장르적 특징 같습니다. 봉준호 영화는 끊임없이 스릴러와 코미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가장 결합하기 어려운 두 장르가 스릴러와 코미디입니다. 코미디는 웃음을 유발해야 되고 스릴러는 공포, 호러를 유발해야 됩니다. 두 개를 동시에 유발해서 관객들을 두렵게 하면서 웃음을 만들어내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매우 노련한 감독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장르의 혼합이죠. 그런데 봉준호 영화는 처음부터 봉준호의 시작부터 두 장르가 교묘히 결합돼서 사회 비판적인 메시지를 계속적으로 담고 있습니다. 그 영화에는. 기생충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두 부분이 굉장히 잘 결합되어 있기 때문에 관객들이, 그러니까 장르에 익숙한 관객들이 굉장히 쉽게 영화 속에 몰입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장치가 영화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영화의 유럽이나 어떤 미국의 반응들을 보면은 유머 코드에 굉장히 강하게 반응합니다. 그 현장의 리뷰, 현재 리뷰들을 보면은 굉장히 유머가 강하다, 블랙 코미디다 이런 경향을 많이 보여주는데요. 우리가 볼 때 봉준호 영화에서 반응하는 웃음보다 훨씬 강도가 세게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반응하는데, 아무래도 그 부분이 어떻게 다른지를 좀 더 깊게 연구하는 게 아마 지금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는 기생충 같은 경우는 굉장히 단순한 알레고리, 그냥 우화적 이야기로 구축되어 있는데 그 이야기를 해석하려고 해석하면 굉장히 복잡하게, 그러니까 A처럼 해석할 수도 있고 B처럼 해석할 수도 있고 C처럼도 해석할 수 있는 여러 해석의 방점들이 있는 영화이기 때문에 유럽과 미국에서도 각기 자기식대로 해석할 수 있는 어떤 그 무엇을 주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가령 어떻게 보더라도 기생충은 계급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계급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 계급 갈등을 그리고 있지만 계급 투쟁을 그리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가진 자와 못 가진 자 사이에 갈등은 있지만은 그들의 투쟁은 그리고 있지 않은데, 그리고 있지 않은 투쟁을 다른 방식으로, 그러니까 반지하에 살고 있는 사람과 완전히 지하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갈등하면서 그들이 지상에 살고 있는 가진 자들을 어떻게 욕망하는가, 이런 것들이 잘 나타나는데 그 지점들이 미국과 유럽에서 각각 다르게 또는 비슷하게 받아들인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다시 한번 깊게 연구할 필요가 있지 않는가 싶고요. 그리고 제일 충격적인 게 결국 이 영화는 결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볼 때 이 영화의 결말은 거의 박찬욱 영화식이죠. 박찬욱 영화가 항상 마지막에 그런 식의 결말을 내지 않습니까? 근데 봉준호는 이 영화에서 거의 박찬욱 같은 충격적인 결말을 냈는데, 이런 결말이 스릴러나 코미디에 익숙한 관객들에게는 굉장히 신선한 일탈로 보이는 그런 부분이 굉장히 강한 충격을 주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게다가 이제 미국에서 아카데미에서 이 영화의 작품상을 준 큰 이유 중에 하나는 아마 괴물이나 옥자 같은 영화는 외국어 작품상도 올라가기 어려울 겁니다. 왜 그런가 하면 노골적으로 반미를 보여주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 영화는 반미 정서가 없습니다. 대신 미국이 전 세계를 지배하면서 보여준 신자유주의의 그 어마무시한 그런 어떤 질서가 드러나고 있죠. 그런데 그런 문제는 미국이 가장 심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받아들일 수 있는 그 무엇이 되어 있지 않나 싶은데요. 결국 저 스스로도 이 영화가 어떤 부분에서 더 연구되어야 되지 않는가 하는 부분밖에 말씀드리지 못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영화가 어떤 네 개 부분에서 수상을 한 가장 큰 이유는 결국은 아카데미 변화 같습니다. 아시겠지만 2016년에 남우주연상 후보에 모두 백인이 올라가면서 백인 중심의 보수적인 아카데미라는 엄청난 비판이 있었죠. 그 비판 이후로 이제 아카데미가 회원들을 굉장히 많이 늘리면서 거의 1000명 이상을 늘리면서 주로 여성 회원이나 비미국 국적의 회원들을 아카데미 회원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한국에도 40명가량 있는데 그때부터 이제 아카데미 회원으로 가입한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런 모습이 굉장히 잘 이번 시상에 적용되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2020년 아카데미를 한마디로 요약한 그런 키워드는 저에게는 안티 트럼프였습니다.
그러니까 영화에는 많은 부분 여성들이 나와서 시상을 했고요. 여성들이 수상을 했고, 여성 지휘자가 나와서 공연을 했고, 흑인 여성이 나와서 무대를 장식했고, 아시아계가 나왔고, 총감독이 스파이크 리라는 흑인 감독이 했었습니다. 그만큼 이 아카데미가 많은 변화를 추구한다는 걸 보여준 것인데요. 왜 그런가나 아마 미국의 정서와 관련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흐름이 자연스럽게 기생충이라는 영화의 내용 또는 형식과 결합해서 시너지가 나면서 아카데미도 이익을 얻고 봉준호 역시 이익을 얻는 윈윈의 게임이 되었지 않나. 그래서 안티 트럼프를 내세우면서 아카데미와 봉준호 기생충이 triumph한 그런 장이 이번 아카데미 시상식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도 곰곰이 생각해보면 2016년 이후로 아카데미는 매우 많이 변화해 왔습니다. 17년, 18년, 19년에 작품상을 수상한 작품들이 어떤 영화냐면 문나이트, 셰이프 오브 워터, 그린북입니다. 이 영화들은 모두 비주류의 영화들입니다. 흑인, 동성애자, 여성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대단한 아주 이름 있는 배우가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이런 영화들이 작품상을 수상을 했기 때문에 이것보다 조금 더 오버해서 나간 케이스가 기생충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결국 이번 작품상 수상은 굉장히 충격적이지만 한편으로는 일관되게 변화한 아카데미의 경향을 보여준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야기했지만 이번 아카데미 시상식을 통해서 이제 아카데미, 그러니까 로컬 영화상인 아카데미는 이제 명실상부한 글로벌 시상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혹자가 이야기하기를 아카데미가 봉준호를 원했다. 그러니까 기생충이 아카데미를 원한 게 아니라 아카데미가 변화했고 그걸 보여주려고 기생충을 선택했다, 필요로 했다는 말이 과언이 아닌 그런 상황이 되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은 아마 이제 그런 것일 겁니다. 포스트 기생충은 가능할 것인가? 제가 볼 때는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벌써 미국에서는 기생충과 비슷한 영화를 수입해서 가지고 가려고 하지만 우리가 아는 것처럼 봉준호와 비슷한 스타일의 영화는 한국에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 쉽지 않을 거고요. 최근 기사를 보니까 앞으로도 비미국 영화가 작품상을 수상할 수 있을 것인가를 이야기하면서 어떤 제도적 문제, 자본의 문제, 어떤 그 나라 영화 역량의 문제, 감독의 어떤 뛰어난 문제로 따졌을 때 중국, 일본, 인도가 아시아에서 그나마 가능성이 있지만은 불가능하다고 기사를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중국 같은 경우는 검열이 있기 때문에 불가능하고 인도는 기본적으로 자본 문제가 약하다고 이야기하면서 이야기하는데, 그래서 그들은 결국은 유럽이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결국 영국, 프랑스, 이태리, 스페인 정도가 가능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 역시 비슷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시상식이 보여준 충격적인, 저에게도 굉장히 오랫동안 기억에서 남지 않을까. 저 역시 2, 3일은 굉장히 흥분된 상태로 많은 유튜브를 뒤지면서 반응들을 보면서 함께 기뻐하고 현지 기사들을 보면서 같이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시간을 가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